이웃들의 수상한 동선 추적, 조직스토킹의 의심스러운 신호로 해석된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이웃들의 수상한 동선 추적 조직스토킹의 의심스러운 신호로 해석된다. 안녕하세요, 블로그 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가사의한 현상, 즉 이웃들의 수상한 동선 추적이라는 조직 스토킹에 대한 패러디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사실 피해자들은 아무 관심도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연인처럼 집착하며 행동하는 이 광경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알려드릴게요. 최근 한 주민은 이웃들이 자신을 따라다니며 지나치게 관심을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마치 내가 피해야 할 이상한 노래를 부르는 느낌이에요. 라고 말하던 그 주민. 아니, 이건 무슨 케이블 드라마의 한 장면인가요? 가해자들이 모든 교차로에 캠페인 포스터를 붙인 듯 어디에 가든지 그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는 감정 충전이 포함된 그들의 심리적 압박이 갈수록 더 강해지는 중입니다. 가해자들은 이른바 조직의 일원으로서 피하는 이웃을 감시하는 데 푹 빠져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내가 나를 무시할수록 난 더 찾아갈 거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